대한민국이 또 한 번 큰일을 낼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의 첫 번째 장거리 ICBM 탄도 미사일이자 다탄두 형식의 고화력 미사일인 현무5의 개량형인 현무6의 윤곽이 드러나면서 세계 군사 선진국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새롭게 개발되고 있는 대한민국의 첫 번째 장거리 ICBM은 현재 미군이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미니트맨급 탄도 미사일의 기준으로 만들어질 예정인데요. 불과 30년 전만 하더라도 우리 대한민국에서 국산 ICBM 탄도 미사일 개발은 절대 불가능할 것 같았지만 우리 영해와 하늘을 우리가 직접 만든 탄도미사일로 지킬 수 있게 되는 날이 머지 않았는 겁니다. 만약에 현무6 미사일이 성공적으로 만들어진다면 우리 군은 처음으로 사거리 7000km 이상을 달성해 중국 광저우까지 중국 전역을 타격 지점에 포함시키게 됩니다. 대한민국은 전략병기의 전환점이 발생하면서 한국의 미사일 전력은 가파르게 급상승하게 되는데요. 우리나라의 탄도미사일 기술력의 핵심인 국방과학연구소는 세계 최강의 현무 미사일 전력을 보유하기 위하여 지금 이 순간에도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이 보유한 현무 미사일은 5,000발을 넘어서 6,000발을 뛰어넘은 것으로 확인되었는데요. 5,000발의 현무 미사일이 실전 배치됨으로 한국군이 추진 중인 상호 확증 파괴 전략인 한국형 대전략 무기 체계에서 현무6 미사일과 천무 미사일이 핵심 역할을 맡을 전망입니다. 이것은 한국의 주적인 중국이 군사적 도발을 실행할 시 적국의 공항이나 주요 시설 등에 현무 미사일을 퍼부어 일정 지역 전체를 마비시키는 계획을 추진 중인데요. 이런 미사일 체계는 미국에서도 인력 부족으로 인해 미사일 생산 수급에 어려움을 겪고 있고 구시대 열강들이 위치한 유럽에서는 사거리 5,000km 이상 탄도미사일 기술력을 보유한 국가가 핵무기를 보유한 영국과 프랑스 단 두 곳뿐입니다. 이 말은 지구상에서 현무 미사일처럼 장거리 탄도미사일 기술력을 보유함과 동시에 거대한 생산시설을 바탕으로 미사일 체계 수량을 넓혀나갈 국가가 의외로 많지 않다는 뜻인데요. 국제방위전략연구센터인 CSIS는 한국이 가진 공격형 미사일 보유량 증가 수준을 세계 2위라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국제방위전략연구센터에서 뽑은 1위는 아그니 탄도미사일을 보유한 핵보유국 인도가 선정되었지만 2위인 한국 역시 과거보다 훨씬 빠르게 미사일 보유 수량을 늘려 나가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한국을 비롯해 세계 많은 국가들이 개발하고 있는 탄도미사일은 더욱 빠르고 은밀하고 더욱 강력해지고 있는데요. 미국이 개발 중인 스텔스 미사일이나 러시아의 극초음속 미사일이 이런 흐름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차하면 탄두 부분에 열압력 탄두 대신 핵탄두를 탑재해 핵전략 병기로도 사용이 가능한데요. 말 그대로 현대 전투의 승패를 좌우하는 것이 탄도미사일 기술력입니다.
현재 우리 대한민국이 가진 전략무기 현무 미사일 보유 수량은 제1종 전략자산에 포함됨에 따라 극비리에 관리되며 국방과학연구소가 추진하는 현무 탄도 미사일 생산 수량의 통계를 어림잡은 뒤 생산 수량을 언론에서 추산해 지금까지 보유하고 있는 현무 미사일 수량을 추측하는 방식이 통용되어 왔습니다. 특히 이번에 개발이 완료된 우리나라 최초의 ICBM급 대형 탄도미사일 사거리는 5,000km 이상 열압력 탄도 중량 9톤급의 차세대 첨단 신무기 체계로 현무6 미사일의 기술 전신인 현무5 미사일은 지금부터 생산을 시작해 1년에 80여 발 정도가 생산 및 배치될 것으로 예측되는데요. 국방과학연구소의 노하우가 축적되어 생산력이 더욱 늘어나면 연간 90발 이상 생산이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이미 대한민국이 보유한 미사일의 숫자를 생각하면 과하다 싶은 정도로 많은 물량인데요. 주변국 입장에서는 여간 골치거리가 아닐 수 없습니다. 흔히 많은 사람이 대한민국이 보유한 재래식 전력이 얼마나 강력하든 핵무기가 없으면 무용지물이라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정작 전문가들은 오히려 정반대로 생각하고 있는데요. 정확히 말하면 대한민국의 경우에 한정해서 재래식 미사일 전력이 핵무기보다 우위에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게 우선 당장 핵무기부터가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가치 있는 것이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위험 부담이 큰 무기입니다. 이미 핵무기에 대응할 수 있는 건 핵무기뿐이라는 공식이 세워져 있기 때문인데요. 핵무기를 사용하면 전쟁을 끝낼 수는 있겠지만 이 경우 자신들도 핵보복을 받으리라는 걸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다만 언제든 핵무기를 발사할 수 있다는 걸 정치적으로 활용해 국제사회를 협박하고 있을 뿐인데요. 이른바 3차 핵시대의 초입이라고 불리는 현재는 방산무기의 고도화로 비핵 정밀타격이나 인공지능 등의 기술이 놀라울 정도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즉, 과거와 달리 핵을 찾아내는 일도 이를 무력화시키는 일도 더 쉬워졌다는 것이죠. 따라서 동시에 여러 개를 터뜨릴 경우 핵폭탄 못지않은 폭발력을 발휘하는 현무5를 비롯해 현무6는 더욱 효과적인 무기체계일 수밖에 없습니다. 방위산업 전문가들에 따르면 이렇게 생산된 새로운 현무 미사일이 주로 한반도 북쪽과 접하는 국경지역과 서해도서 지역에 집중 배치될 전망입니다. 새로운 현무의 경우 합동교전 능력을 탑재해 보다 강력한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데요. 합동교전 능력은 현대의 군이 갖춰야 할 핵심 능력으로 미사일 사령부 측에서 탄도미사일과 관련된 모든 장비들을 연동해 하나의 타겟팅 포드처럼 기능할 수 있도록 하는 능력인데 현무 미사일은 이 기능을 이용해 아주 강력하면서도 효율적인 위력을 발휘합니다. 기존의 순항 미사일의 경우 레이더 밖에 있는 물체를 요격하는 것은 불가능한데요. 또 동시에 추적할 수 있는 목표에 한계가 올 경우 미사일을 발사하더라도 제대로 조절할 수 없습니다. 반면 신형 현무 탄도미사일은 레이더가 아닌 군사용 인공위성을 활용합니다. 현무 미사일은 텔 트럭으로 견인되는 컨테이너 박스형 발사대에서 장착돼 운영이 되는데요. 적의 기지에 신속하게 발사해 파괴하고 자신은 재빠른 회피가 가능해진 것입니다.
또한 사거리 연장과 비행 안정성, 명중률을 더욱 끌어올렸습니다. 특히 두 가지의 미사일은 시험 발사도 여러 차례 성공하여 한국의 군사력 증가에 도움을 주었는데요. 극초음속 미사일 수준의 정확도는 미국제 벙커버스터와 비슷하거나 더욱 뛰어난 위력이며 검증된 개발 기술력 체계가 결합된 핵미사일 발사체, 핵보유국 잠재력과 대전략 무기가 단기간에 실전 배치될 수 있는 방식이 가능한 전 세계의 몇 안 되는 국가 중 하나인 국가가 바로 한국인 것입니다. 이렇게 개발된 현무는 새로운 제식 명칭을 사용해 서해 지역에 배치해 초기형인 현무2를 모두 대체할 것인데요. 또한 현재 대한민국이 개발 중인 최신형 대전략 무기 현무6 미사일은 목표 지역을 평탄화 만들어버릴 전략 핵무기로 분류되는 수준이며 한국형 전술 탄도미사일에 대한 효용성과 개발 가능성이 충분하게 입증되었습니다. 이러한 현무6 미사일의 화력을 보조해줄 천무 다연장 로켓은 세계 시장에서 더욱 빛을 발하고 있는데요. 현무5 성능을 더욱 강화한 현무6 미사일은 개발이 완료되는 즉시 양산을 시작할 것입니다. 초기 시제품은 시범 운용 포대에 배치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정도 정밀도라면 탄도 위력을 고려할 때 적의 여단급 부대 전체를 격파할 수 있는 정도입니다. 미사일의 기술이 향상될수록 정밀도뿐만 아니라 전쟁 억제력이 생길 만큼 그 효용 가치는 올라가고 있는데요. 그중 탄도미사일은 적의 진입을 막을 수 있어 개전 초기 승패 주요 역할을 합니다. 성능이 좋은 미사일을 일시에 얼마나 많이 발사할 수 있느냐에 따라 그 국가의 전투력이 가늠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한마디로 국가의 생존은 좋은 성능의 탄도미사일을 얼마나 더 많이 보유하고 있냐에 달린 건데요. 그런데 현무 미사일의 보유량이 늘어날수록 한국이 미사일을 늘리는 건 북한과 중국에게는 절망스러운 일이 될 겁니다. 게다가 현무6는 현무5와 같은 태를 사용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현무5와 같은 태를 운용해 보다 효율적으로 개발될 예정인데요. 여기에 합동 화력함까지 더해진다면 대한민국의 화력 투사 수단은 핵 이상의 가치를 지니게 될 겁니다. 전 세계적으로 핵이란 가장 강력한 무기를 만들고도 사용하지 못할 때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하나의 새로운 무기체계를 만들어버렸습니다. 핵을 이용한 공격을 받을 때 마찬가지로 핵전력을 동원해 보복한다는 상호 확증 파괴의 환상은 깨어진 지 오래인데요. 핵을 핵으로서 대응한다는 것은 위기관리를 포기한다는 말과 다를 바 없습니다. 마치 누가 더 큰 소리로 울 수 있냐를 겨루는 개구리의 허세와 같은데요. 핵무기의 사용은 상호 간의 임계점을 넘어서기 때문으로 어느 쪽이든 회복하기 힘든 위기를 맞게 됩니다. 이에 국제적인 여론은 충분히 강력한 대응력을 발휘할 재래식 무기의 필요성이 높아지는 중인데요. 서로의 임계점을 넘지 않는 수준에서 전시억제 능력을 기대할 수 있는 대응 수단의 선택지를 넓혀야 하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의 현무 미사일은 이런 허점을 아주 잘 파고든 무기체계인데요. 압도적 대응을 위한 KMPR의 핵심 수단으로 핵무기급 위력을 발휘할 수 있는 최적의 재래식 전략이라고 평가됩니다.
정확한 타격과 강력한 화력으로 상대의 추가 공격을 저지하는 확전 우세를 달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한국은 이미 확보된 다단 로켓 기술을 활용해 현무6를 3단 추진체 방식으로 개량할 여지도 남겨두고 있는데요. 즉, ICBM으로 전용할 기술을 확보한 셈입니다. 핵보유국들의 상호 억제 불확실성이 커지는 이때 핵이 아닌 핵 이상의 위력을 갖게 될 현무5와 현무6는 확전 우세를 위한 최적의 무기로 평가받길 기대하겠습니다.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시스코크입니다.